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특파원 Woolly Bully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청도항. 아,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아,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 날입니다. 예, 지금 뭐 사실 지금 아, 발렌타인데이 날 아침인데요. 아, 제가 미리 좀 준비를 했어야 됐는데 제가 뭐 아무것도 준비가 된 게 없어요. 그래서 아, 와이프가 좀 내심 뭔가를 좀, 어, 준비를 한 거 아닌가 좀 약간 기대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지금, 예, 몰래 장 보러 갔다 온다. 어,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어, 뭐 좀 사러 갔다 올게 이러고 저 구라뻥을 치고, 어, 가가지고, 음, 뭘 살까요? 예, 꽃하고, 꽃하고 뭐 좀 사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 와이프는 꽃보다 사실은 바비 인형이나 레고나 뭐 이런 뭐 장난감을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번에 바비 인형 뭐 신상이 나왔는데 이게 뭐, 어, 다 팔렸대요. 다 팔렸는데 이게 뭐 지난번에 얘기하다 보니까 뭐, 어, 재입고가 됐대네. 그래가지고 거기 가면은 뭐, 어, 있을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마트 가가지고 바비 인형이 그게 뭐 새로 나왔다는 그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 한번 쓱 가보고 있으면 살짝쿵 사가지고 오는 길에, 예, 꽃, 꽃은 내가 또 전직 또 꽃꽂이 또 우리 또 플로리스트 출신 아닙니까? 불란서에서 또 제가 또 한 일 년간 또, 예, 플로, 그 디자인 그 저희 플로리스트 공부 좀 했잖아요. 제가 꽃꽂이 좀 하거든요. 그래서, 아, 오랜만에, 예, 꽃 좀 사가지고, 예, 실력 발휘 좀 해가지고 꽃꽂이 싹 해가지고 선물, 바비 인형 선물 싹 해가지고, 예, 우리 또 와이프 또 오늘 또 뭐 심신미약 아닙니까 요즘? 예? 몸과 마음이 얼마나 힘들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 이렇게 몸과 마음이 힘들 때, 아, 요럴 때 이렇게 조금 서프라이즈 선물과 이런 걸로 해가지고 또 와이프 기분을 좀 up, up시킬 수 있다면은 저는 뭐 그것으로 뭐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채널 고정! 여기까지. 팔로우 팔로우.
네, 여러분. 아, 여기 왔는데 어, 없어요. 없어가지고 분명히 인터넷에는 여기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없어가지고 지금 직원한테, 예, 이제 창고 안에 들어가서 창고에 한번 찾아봐라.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 없다. 그래서 한번 직원이 어, 찾아보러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찾아보고 온다니까, 예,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예. Oh, here we go. Oh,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오, 예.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요거, 요거, 요거. 신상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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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요거 없어가지고, 예. 아, 이 직원한테 얘기했더니 직원이 창고에서 찾아가지고 왔습니다. 득템, 득템. 야, 드디어 득템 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그러면은, 어, 바비를 득템 했으니까, 어, 꽃을, 예, 꽃을 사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가 보이지요? 빨라빨라.
Oh my God!
자, 꽃을 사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꽃을 사왔으니까, 자, 빨리 꽃을 꽂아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알겠죠? 아까 보니까 그 홀푸드 가니까, 아, 오늘 무슨 뭐 저기 발렌타인데이 뭐 대목인지, 어이, 꽃들이 얼마나 비싼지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예.
평일보, 낮, 뭐, 평상시보다 훨씬 비싸더라고요. 막 삼십칠 불, 막 이십칠 불, 뭐, 막 너무 비싸요. 꽃도 요만한 게 막, 예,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기존에 만들어, 만들어진 그런 걸 말고 따로 꽃을 사가지고, 어, 제가 직접, 예, 이렇게 꽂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꽃 다발을 만들어 가지고, 예, 꽃 다발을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이 수, 어, 병이 있죠. 예, 이 화병, 화병에다가 이렇게 딱 꽂는 식으로다가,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화병이 좀 긴 거, 좀 높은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예, 좀, 예, 얕은 것밖에 없네요. 그래서 뭐 그냥 대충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꽃을 좀 다듬을게요. 예.
자, 드디어, 예, 완성됐습니다. 예, 꽃다발과, 어, 바비 인형. 예, 오늘 또, 아, 발렌타인 surprise <laughs> surprise 프로젝트. 예. 아, 급하게 만드는 바람에, 아, 좀 약간 꽃이 뭐 이렇게 좀, 예, 조금 제 실력 발휘 좀 못했는데, 그래도 뭐, 예, 정성이 또 있으니까, 예, 또 마음만은 또 알아주겠죠. 자, 일단은 들어가서, 예, 한번, 예, surprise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지요. 채널 고정! 여기까지.
A few moments later.
여보, 일로 와봐. 여보, 여기 뭐 있어?
뭐, 뭐, 뭐야 이거?
여보! Happy Valentine's Day! 여보, 여보, 이거 있잖아. 바비인형 그 시, 신상 이거 찾는다고 진짜 많이 돌아다녔어. 어, 나 정말 어렵게 찾은 거야, 신상. 이거 사고 싶었던 거 맞지?
이거 어, 여보.
<laughs> 얼굴 나오잖아, 굴러가면. 얼굴 나와.
아 진짜? 이 찍고 있는 거야 또?
어. 어. 찍고 있는 거야. 어, 어떻게 괜찮은 것 같아?
오빠.
여보, 이거 신발 봤어?
어, 날개 있잖아.
신발 이거. <laughs> 날, 날개 달린 신발 맞지, 이거?
이게 요즘 언니들이야.
아, 그런 거야? 요거 완전 털, 털, 이거, 이거 털 복실복실하게 달린 거 핑크색 이거 맞지?
어, 어떻게 알았지?
야, 내 사진 내가 또 이게 또 캡처해가지고 가가지고 이거 달라고 난리 쳤지.
아, 진짜 미치겠네. 이 남자를 어떡하지?
<laughs> 여보, 이거, 이거 어때? 꽃꽂이.
오빠, 너무 예쁘다.
그래, 튤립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내가 또 이렇게 또, 어, 화병에 넣고.
어, 오빠는 요런 거 중간에 프- 이런 거 넣는 거 좋아하더라?
아, 요런 거 좋아하지.
어, 이 프랑스 스타일이야?
요런 거 딸랑딸랑. 어, 어, French 스타일, 불란서 스타일이지, 요거. 어, 불란서 스타일.
불란서.
어, 요거 여기, 여기, 어, 여기 뭐야, 이거 리본까지 싹 묶어가지고.
불아파. 리본은 어- 어디서 났어?
어, 다 준비했지, 내가. 어떻게 좀 괜찮은 것 같나?
우와.
감동, 감동, 개감동인가?
어, 우리 발렌타인데이는 원래 그냥 항상 지나갔는데 오늘은 웬일이야?
아, 그래도 아니 뭐 초콜릿이라도 하나 좀 살까 이랬는데 뭐 초콜릿 그거 뭐 이빨이나 썩지 뭐 우리 좋아하지도 않잖아. <laughs> 안 그래? 이왕 하는 거 안 그래요?
어, 뭐 또, 또 당신이 또 좋아하는 것도 이렇게 또 사고 싶었던 거 그게 딱 기억이 나는 거야. 그래서 아, 요것만 그냥 딸랑 주기도 뭐하고, 그래서 내가 또 오랜만에 또 불란서에서 또 공부한 또 플로리스트, flower art, 어? 또 이래 또 장기술, 어? 잔잔바리 기술 <laughs> 또 왜, 또 요래요래 또 한번 또, 어, 실력 발휘 좀 한번 싹 한번 해봤지 뭐. 여러분 또 요즘 또, 어, 심신미약으로 요즘 또 많이 또, 어, 상태 메롱이었잖아.
맞아. 나 요즘 상태 완전 안 좋았어. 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뭐 해피 발렌타인데이 하면서 박수 한번 딱 치면서 우리 또 이렇게 마무리하자. 좋게, 훈훈하게. 어?
마무리 너무 쌍팔년도 아니야? <laughs> 박수 외쳐.
<laughs> 그러면 뭐 어떡해. 진짜 마무리는 재야지, 훈훈하게. 자, 그러면, 어, 우리 울리불리 시청자 여러분들, 예, 오늘, 어, 와이프, 어, 서프라이즈 프로젝트 미션 성공! 예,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빠 얼굴은 왜 하나도 안 나와?
나? 나 나올까? <laughs> 자, 자, 나 찍어봐봐, 그러면은. 잘 나와?
어,
어, 이렇게 하면 또 좀 나오나? 이게 카메라, 이게 조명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괜찮겠나?
역광이다.
역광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laughs> 좀 그래. 어.
크게 낫다.
그래? 아무튼 뭐, 예, 오늘 여기까지 울리불리. 예, 완전 미션 완전 대성공이었습니다. 아, 이거 득템 오늘 또 신상 또 이거 찾느라고 막 이짝저짝 왔다 갔다 했죠. 완전 개고생했는데, 예, 결국에는 찾아가지고 너무 좋고요. 아, 또 이렇게 또, 예, 이쁜 또 이렇게, 예, 어, 화병에다가 꽃을 이렇게 탁 이쁘게 꽂아가지고, 아, 와이프가 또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좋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 발렌타인데이, 예, 가족과 함께, 예, 풋풋하고 따뜻하고, 예, 어, 러블리 러블리하게 잘 보내시고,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울리불리 좋아요는 울리불리 새로운 영상 찍게 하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우린 내일 봐요. 바이바이. 충땅 카타.